지금은 저기 안 만들어 놨는데 저쪽 벽에다가 이게 이제 저게 이제 스크린 역할을 합니다.
네.
야, 씨.
<laughs> 너무하세요.
<laughs> 아니, 이게 아니라 우리 또 이렇게 뭐 귀한 민소님 다녀가셨다고 이렇게 해주려고.
근데 X를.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이렇게.
자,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촬영한다고 오신다고 해서 금방 오시는 줄 알고 그냥 가볍게 나왔는데.
네. 네. <laughs> 왜 자켓도 안 걸치고 나오셨어요? 여기에요, 바로?
네, 바로 여기입니다.
진짜 가깝다.
<laughs> 네.
너무 좋다.
네.
우와, 건물이. 와.
여기 이제 강남 여기 구보타워 사거리고요.
네.
저희가 이제 나름 한 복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나름이 아니라 그냥 한복판인데요?
<laughs> 나름 근처에서 거의 제일 새 건물.
네. 와, 근데 직원분들이 엄청 좋아하시겠어요.
<laughs> 네.
여기랑 너무 가까우니까.
네, 맞습니다. 네.
우리 변호사님 역시 성공하다.
<laughs> 아, 부담스러워.
벽에 대리석으로 돼 있어. <laughs>
<laughs> 네, 4층이랑 5층은 저희가 다 쓰거든요.
네.
저는 이제 5층에 있어서 5층으로 안내를 하겠습니다.
네.
5층 가볼까요? 네. <laughs>
오, 근데 이게 탁 보이니까 너무 좋다.
제가 갖다 놓은 트리고요.
네.
곰돌이 인형은 저희 클라이언트 중에 인형 만드는 팬시 용품 하시는 곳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크리스마스라고 저 선물을 해주셔가지고. <laughs>
굉장히 차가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트리가 있으니까 조금 감성이 더해진 느낌.
아, 이거 감사합니다. 이거 민소 씨 옆에 쓰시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
왜요?
<laughs> 5층 인테리어는 이제 레이아웃을 제가 하고요.
네.
색상하고 뭐 이런 것들을 제가 결정을 했어요. 이렇게 일단 여기 보시면 위에는 개방감 있고 아래로 이렇게 쭉 이렇게 그라데이션 해서 밑에 이렇게 막아놓고 해서 개방감을 좀 줬고, 이렇게 들어오면 약간 좀 환하게.
아, 그라데이션으로. 네.
일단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쓸데없는 거 하나도 안 붙여놨거든요.
그러니까요.
되게 깔끔하고 투명하기도 하고 액센트는 있어야 되거든요.
투명함. 네.
기본적으로 화이트를 해서 약간씩 약간씩 색깔이 변하는데 중간중간에 액센트들을 줬어요. 저희 회의실 한번 보실래요?
회의실 중요하죠.
네, 여기가 이제 저희 제일 작은 회의실이고요.
네.
저희가 보통 이제 대회의실, 중회의실을 많이 쓰는데 여기는 이제 평상시에 소회의실로 쓰고 필요하면 요 벽이 이게 열리게 되어 있어요.
네. 네. 이게 열린다고요?
네네, 이게 열립니다. 이게 열려가지고 저쪽이 이제 대회의실이거든요.
네.
네, 거기랑 이렇게 연결이 되게 되어 있어요.
아.
네, 근데
조사실 그런 느낌이네요. 이제 저쪽에서 조사받고 있으면 드라마에서처럼 네.
사실 쳐다보고
<laughs> 밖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고.
어디서 보고 좀 있어갖고 <laughs> 제가 저쪽은 일부러 약간 색깔을 저런 식으로 둬놨어요.
<laughs> 저 어디서 본 게 있어가지고. 네.
저희가 저쪽이 이제 저희 창고 같은 데거든요. 그러니까 창고를 어디 둘까 하다가 화장실이랑 여기 변호사님 방이랑 사이에 창고를 두자.
음.
그래서 약간 이렇게 공간을 두고, 그리고 들어왔을 때 이쪽이 다 환해가지고 여기는 좀 진한 느낌으로 좀 하면 좋겠다 해서 짙은 밤색을 제가 해달라 그랬습니다.
네. 어. 화장실하고 창고 안에 딱 두니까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는 느낌으로.
<laughs> 맞아요.
맞죠?
그 느낌으로 한 겁니다.
<laughs> 소리가 들리면 안 되니까.
아, 이분이 예리해. <laughs>
<laughs> 여기가 대회의실.
이제 아까 보셨던 이게 그 소회의실 그 벽입니다.
아, 이게 뚫리는 거예요, 그러면?
네, 이게 이렇게 쫙 접혀요. 예, 이렇게 쫙 접혀가지고 형사사건도 주로 하지만 금융 전문 로펌이기도 하거든요.
오. 음.
근데 금융을 하게 되면 금융기관 10개, 20개가 모여가지고 계약서를 써요. 그러다 보면 이렇게 저희 회의실처럼 이렇게 넓은 공간이 좀 필요합니다.
아, 네. 어.
정말 사람이 작게 오면 한 10명에서 15명.
적게 와야 10명에서 15명이에요?
네, 네. 그리고 좀 많이 오면 3, 40명, 4, 50명, 60, 70명까지 와요.
네. 아, 그럼 여기 대표님들 앉아 계시고 그 수행 비서분들 앉아 계실 수도 있게 옆에.
네. 네, 네. 이게 이제 이해 당사자가 많으니까 뭐 관련된 데들이 한 15곳 되면 오시면 한 분만 오시는 경우가 없더라고요.
네. 아, 그럴 것 같아요.
네.
워낙 큰 거는 많이 하시다 보니까.
네. 맞아요.
근데 대회의실에 특이한 게 냉장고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네. 갖다 먹어라 이런 뜻입니다.
<laughs>
<laughs> 뭐 출력해야 될 때들도 많거든요.
아, 바로바로.
그래서 바로 출력하게 이렇게 컴퓨터랑 이런 걸 갖다 놨고요.
네.
저희가 계약서가 정말 수십 개가 만들어지거든요.
음, 네.
그러다 보면 뭐 와가지고 조금씩 뭐 바꾸고 뭐 그럴 때들이 있어서 요거 해가지고 바로 하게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수정될 수도 있으니까. 네. 좋다. 동선도 다 계산해서 해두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럼요. 이게 제가 나름 머리 썼습니다.
<laughs> 직접 하셨으니까.
<laughs> 이렇게, 예.
역시. 근데 여기 보면 창문이 쫙 뚫려 있는데 이거 가릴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이거 블라인드가 내려오긴 하는데요.
네.
제가 한 번도 내려본 적 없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우리 투명해가지고.
<laughs> 투명한 명진, 투명한 변호사님.
<laughs> 네.
근데 제가 대회의실 들어오기 전에 딱 눈에 띄는 게 하나 있었거든요. 밖에 보면 우리 변호사님이 활짝 웃고 있는 게 있어요. 자꾸 이렇게 시선이 이렇게 가가지고 저게 뭐지 하고 <laughs> 봤는데 일단 여기 문을 열고 딱 들어오면 대회의실 가기 전에 쫙 뭐가 있거든요.
<laughs> 어떤 거요?
근데 여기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우리 변호사님 활짝 웃는.
아, 네. <laughs>
전 이게 가장 눈에 띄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전주지방검찰청의 정읍지청장이었었는데요.
네.
제가 정읍지청장을 하다가 퇴임할 때 여기 보면 법무부 법사랑위원, 정읍지역연합회 운영위원 일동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제 제가 검찰을 사직할 때 그때 정읍지역에 있었던 검찰 유관기관 분들이 웃고 살아라 이런
네. 네.
그래서 웃는 얼굴로 <laughs> 보면 표창장도 있고 부장검사 회의 사진도 있고 여러 가지.
네.
<gasps> 이게 몇 개예요? 엄청 여러 개 있거든.
이거를 다 이게 전시해 놓는 것도 좀 이상한 것 같아서 뭐 일부만.
네. 이게 일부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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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입니다.
와, 이게 가장 크고 대장금의 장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가장 큰 거 맞나요?
<laughs> 맞습니다.
가장 위에 단계.
이게 이제 검찰의 기관장을 할 때, 이게 지청장을 할 때 이제 명패고요. 그러니까 지청장은 기관장이니까 나름 명패가 좀 크고요. 그다음에 이 바로 위에 있는 게 이제 부장검사 시절에 그때 명패고, 더 위에는 있는 저거는 이제 평검사 시절의 명패입니다.
아, 네.
그러니까 저 명패는 이제 제가 검사 되고 나서 선배 검사가 후배 검사한테 열심히 해라 이러면서 이제 만들어 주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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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네.
예, 근데 좀 돈 덜 쓴 것 같아요. 용꼬리가 짧아 이게.
<laughs> 와, 이거 멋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진짜 멋있으시잖아.
네, 이거는 제가 국무총리실 파견검사였었거든요.
네네.
그래갖고 정부합동 반부패단이라는 조직에서 이제 총괄국장 일을 했었었는데, 그때 이제 정부합동 반부패단 직원들 모여가지고 이렇게 사진 찍었던 거고요.
네. 여기는 좀 유명하신 분이.
여긴 뭐 이제 한동훈 선배가 계시는데, 지금 이제 비대위원장님이시죠.
네. 네네.
근데 한동훈 선배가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 공정거래조세부라는 곳이 이제 창설될 때의 부장님이셨었어요. 그리고 저는 거기 창설될 때에 수석검사였었고요.
네. 아, 네.
그래가지고 이제 뭐 공정거래조세부를 제가 떠날 때 그때 이제 재직기념패를 만들었었던 거고, 그리고 제가 청와대 파견 나갔었을 때 제가 파견 나갔던 자리에 전전임자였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네,
청와대 말씀을 해주셨는데 가장 가운데 있는 대한민국 청와대.
네. <laughs> 청와대 있을 때 뭐 같이 근무했던 분들이 뭐 해주신 건데요.
재직 기념패. 여기도 또 유명 인사분들의 사진이 굉장히 많네요.
네. 여기 이제 <laughs> 이낙연 총리님하고 같이 찍은 사진인데요.
네.
제가 총리실 파견 나갔을 때 총리님이 이제 이낙연 총리님이셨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평상시에는 뵙지 못하다가 떠날 때 사진 한 장 이렇게.
아. <laughs> 이날 <laughs> 기념사진으로 기념사진 한 장 남기시고.
<laughs> 그래서 예, 저 이제 검찰 돌아갑니다. 그랬더니 일로 와라, 사진 한 장 찍자. 그래서 <laughs> 네, 아이 좀 무서워갖고.
귀여운 후배였나요? <laughs>
<laughs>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검찰에 나름 뭐 좀 오래 있었다 보니까 검찰 떠날 때 뭐 검찰 봉직 기념 해갖고 뭐 저런 걸 주더라고요.
2005년부터 20년까지예요? 와. 저는 이게 사실은 가장 살짝 봤는데, 아, 우리 변호사님이 이런 분이셨구나라는 걸 알 수 있었거든요.
예. 네. 검찰을 사직을 하니까 사직 인사를 검찰 내부 통신망에 올렸었어요.
네. 살짝 이렇게 롤링페이퍼 같은 거죠, 이게?
네, 그만둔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뭐 잘 먹고 잘 살아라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laughs> 아니, 보면 후배님도 많은 것 같고 선배님, 동기분들도 다 적어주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뭐 해주시고, 그리고 이거를 뭐 또 누가 이렇게 해서 주더라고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고맙더라고요, 되게.
여기 딱 보이네요. 같이 근무해보고 싶었던 선하고 좋은 동료라는 기억이 선명합니다. 이렇게 적어주셨는데
사진 해주고 뭐 이렇게 경력 같은 것도 저렇게 막 써주더라고요.
네, 경력이 쫙 나와 있고 역사도 나와 있고, 아, 내가 이렇게 살았구나, 이런 존재였구나, 이런 걸 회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제가 평검사 시절에 지방에 딱 한 번 내려갔었는데 그게 이제 광주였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공안부 같이 근무했던 검사님들이 뭐 재직기념패를 풍악을 울려라 이러면서 <laughs> 이렇게 꽹과리 이렇게 해가지고.
아, 진짜 칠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오, 저도 한 번만 쳐보면 안 돼요?
<laughs>
오, 이거 진짜 진짜 깽거리구나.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들 뭐 재직기념패들이에요. 그래서 뭐
감사패, 재직기념패.
기관장을 할 때는 다른 기관의 분들하고도 교류하고 그럴 일들이 있으니까요.
네.
네, 그럴 때 뭐 만나고 지냈었는데 떠난다고 아쉽다고 저런 거 만들어 주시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우리 변호사님은 동료분들한테 진짜 인기가 많으셨나 봐요.
네.
이런 거 다 읽어봐도 얼마나 애정이 있었는지도 느껴지고, 이런 것도 특별히 생각해서 꽹과리 같은 디자인도 생각해주고.
네. 네. 여기가 이제 제가 클라이언트들 만날 때 제일 많이 쓰는 공간입니다. 형사사건 클라이언트는 막 엄청나게 많이 오진 않아요. 요 정도 공간이면 충분하거든요. 근데 보통 형사사건이나 송무하는 법인들은 보통 이런 정도 되면 대회의실이라고도 합니다.
네.
근데 저희는 이제 금융자문 업무를 저희 되게 많이 하기 때문에 소위 우리가 아는 유명한 한 4대, 5대 뭐 이런 정도 대형 로펌을 빼면 금융 관련 자문을 다섯 손가락 안에 들게 많이 하는 데거든요.
아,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뭐 이런 데도 필요도 하고, 뭐 저는 이제 클라이언트랑 회의할 때 항상 이 보드판을 써요.
네.
그래서 그림 그려가지고 뭐 막 뭐가 어떻게 되고 뭐뭐뭐 쓰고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지금은 저게 안 만들어 놨는데 저쪽 벽에다가 이게 이제 저게 이제 스크린 역할을 합니다.
와. 네.
야, 씨.
<laughs> 너무하세요.
<laughs> 아니, 이게 아니라 우리 또 이렇게 뭐 귀한 민수님 다녀가셨다고 이렇게 해주려고.
근데 X를.
네. 편집해 주세요. <laughs> 저희가 이제 여기 스크린을 쏩니다. 예, 여기서 쏴서 이쪽에다가 이제 이거 화면을 만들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회의하면서 이거 화면 보고 얘기하다가 그러다 저희 가서 뭐 적으면서 회의하고, 저희는 그런 식으로 합니다. 여기 회의실이 사실 이제 제가 제일 많이 쓰는 회의실이에요. 예. 여기 이제 저희 탕비실 같이 하는데, 탕비실을 어디 구석에다가 갖다 안 놓고 이렇게 편하게 왔다 갔다 하라고 그냥 이렇게 개방된 공간에 넣어놨어요.
네. 구석이 더 좋지 않을까요?
구석이 더 좋을까요?
몰래 좀 쉬어야 되니까.
아, 우리 직원 휴게실은 따로 있습니다.
아, 그래요?
좋네요.
아, 여기가 이제 저희 극히 일부인데 금융계약을 하게 되면 대출 약정서들이 진짜 많아요. 그럼 그거를 이렇게 책으로 만들어서 클라이언트한테 줍니다. 이게 다 약정서거든요. 그러니까 계약을 할 때마다 이런 거를 저희가 만들어요.
와.
예, 그럼 이게 뭐 700, 800억, 1000억 뭐 이런 대출이 되면 뭐 저런 게 되게 두꺼워집니다.
와, 이것도 일부인 거잖아요.
예. 이거 극히 일부입니다.
극히 일부요?
예, 여기가 이제 저희 직원들 공간이에요. 여기 오늘 휴일이어서 직원들 다 출근해 있지는 않는데 직원들 공간을 저렇게 파티션을 해주고 직원하고 직원 사이를 좀 이렇게 너무 따닥따닥 붙어 있지 않게 좀 이렇게 띄워놨어요.
네.
그리고 바로 옆에 이제 뭐 옷 같은 거 둘 수 있는 그런 개인 옷장 같은 거를 만들어 줬고요.
아. 네.
여기가 이제 저희 직원 휴게실입니다.
아, 여기가 휴게실이구나.
네, 네. 이렇게 해서 직원 휴게 공간도 만들어 놨어요.
또 이렇게 햇살이 착 들어가지고.
네, 그래서 이렇게 있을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놨고요.
네.
제 방 한번 가보실래요?
네.
네.
가장 궁금한, 왜 차가운 느낌이 들지 않을까?
네. <laughs> 이게 이제 제 방인데요.
여기 이름이 먼저. 우석킴.
네. <laughs> 이게 제 방인데 뭐 이렇게 제 방도 그렇게 뭐 엄청 크고 뭐 그러진 않아요.
우와. 근데 저 액자가 굉장히 포인트가 되는데 색깔도 그렇고. 그리고 저 그림은 뭐예요?
그래서 이제 저 그림은 이제 우리 딸내미가 그려준 그림하고요.
네.
우리 아들내미 딸내미 이제 어렸을 때인데 애들이 크니까 말을 안 들어가지고 제가 요즘 어릴 때 사진만 보거든요.
네. <laughs> 애기 때가 가장 예쁘다.
그래서 어릴 때 그림 같은 거에는 보면 이제 우리 딸내미 어릴 때 자기가 그림을 그려주고 아빠 이거 선물로 주는 거니까 사무실에 붙여놓으라고 해가지고 제가 저렇게 붙여놓고 있어요.
너무 좋다. 사실 엄청 가정적이시거든요.
<laughs> 제 좌우명이 뭐 마누라한테 개기지 말자 뭐 이런 거기도 하고.
따뜻하시고 좋은 아빠.
<laughs> 네, 여기는 회의한 거고요.
여기 역시 뒤에는 뭔가
제가 나와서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 여기서 나와서 이렇게 쓰거나.
어디든지 회의를 할 수 있게 해주셨구나.
네, 네. 제가 보통 이 방에서는 변호사님들 한 4명 정도 하고까지만 회의하고요. 변호사님들이 좀 더 많을 할 때는 저도 회의실에 갑니다. 여기는 이제 집무실 개념으로 있으면서 뭐 보고하러 오거나 뭐 그럴 때 이제 쓰는 공간이고요.
운동, 사무실에서 운동도 하세요? 변호사님?
아, 저거 폼이에요.
<laughs> 여기 <laughs> 운동을.
예, 들어오면 뭐 운동하냐고 뭐 이게 이거 사실 이게 민소 씨 오신다 해서 내가 피해놨는데 사실 보면 이런 것도 갖다 이렇게 갖다 놓고 들어오면 운동하냐고.
네. 와. <laughs> 우와. 운동하세요?
<laughs> 그리고 제가 일부러 기둥 바로 옆에다가 제자리를 만들어놔서
사무실에서? 왜요? 그러니까 이거 여쭤보려고 했어요. 딱
네, 여기 이렇게 딱 들어가면 이쪽에선 내가 안 보여요.
네. 아, <laughs> 역시 프라이버시를.
<laughs> 예, 쪽에서 한번 보시면, 아, 그럼요.
제가 앉아봐도 될까요?
예.
호강한다, 호강해.
여기 한번 와셔서 보시면 요렇게가 이렇게 보이거든요.
오. 네. 아, 진짜 여기가 오히려 가려져 있어서.
네. 네, 그래서 여기가, 네, 이거 막혀서 되려 좀 나는 볼 수 있고 <laughs> 남은 볼 수 없는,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너네는 보지 마. 나만 볼 거야.
예, 그런 식으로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 책상 한 번만 찍어주세요. 너무 깔끔해요. 책상이 이렇게 깔끔할 수 있나?
아, 이거는 뭐 민소 씨 온다고 제가 이렇게 한 건 아니고 평상시 상태예요.
네. 아, 진짜 대단하시다.
예. 뭐 쓸데없는 거 나와 있고 이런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네, 네.
예. 뭐 이렇게 돼가지고요. 거의 모든 법무법인이 다 그럴 텐데 요렇게 해서 창가를 쭉 돌아서 다 변호사 사무실이에요.
여기가 다.
네, 이게 다 변호사 사무실이고 변호사 방인 거죠. 네. 이렇게 돼서 이제 쭉 다 변호사 방입니다. 함부로 들어가면 또 방실 침입이에요. 방실 침입.
그래서 안 들어갔어요.
네, 거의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여기가 이제 다 변호사님들 방이고, 아까 얘기한 프라이버시용 창고.
창고. <laughs> 프라이버시를 위한 따뜻한 마음이 담긴 창고.
<laughs> 네. 네.
4층도 조금 보면 안 될까요?
4층 한번 가보실까요? 여기가 저희 4층이고요. 제가 법무법인 명진에 합류하기 전에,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13년 전 요때 이제 했던 인테리어입니다.
네.
5층이랑 약간 분위기 다르죠.
엄청 달라요.
네, 기본적으로 엄청 클래식하고요. 뭐 하는 말로는 이거 인테리어 할 때 대표 변호사들이 다 바빠가지고 신경을 안 썼다는 <laughs> 얘기도 있고.
<laughs> 아, 그럼 여기는 변호사님 몇 분 계신 거예요?
<laughs> 저희가 다 합쳐서 20명 정도 되거든요.
네.
이렇게 있고 직원들 있고, 뭐 그래서 예, 여기 대표 변호사가 한 분 있고 5층에 이제 대표 변호사가 저랑 다른 대표 변호사님이랑이 계세요.
대표 변호사님도 여기 계시고.
그래서 저를 빼고 다른 대표 변호사님들은 다 금융 관련 업무 하시는 분이고요. 저는 이제 형사사건, 송무 이런 일을 합니다.
다들 5층에 근무하고 싶을 것 같아요.
네. 5층에 나 때문에.
네.
<laughs>